필수예제 사 번 점 A, 영에서 곡선에 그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A의 범위를 구하래. 자, 그 얘기는 자, 만나는 접점이 몇 개란 얘기야? 접점이 두 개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를 자, exponential 마이너스 x 제곱이라고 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 f prime x는 자, exponential s 이거 조금 헷갈리겠다. 마이너스 x 제곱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자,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쁘게 쓰면 마이너스 이엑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제곱이 자, 접선의 기울기겠네. 여기가 t니까 접점을 t, exponential 마이너스 t 제곱으로 이렇게 놔두면 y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 제곱 문 마이너스 이티 exponential 마이너스 t 제곱 x 마이너스 t가 내가 구하고 싶은 접선의 방정식이지. 근데 얘가 어느 점을 지난다고? a, 영을 지난다고. 그럼 대입하면 음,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 제곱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이티 exponential 마이너스 t 제곱이 되고 a 마이너스 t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일단은 지울 건 지우자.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시키면 여기는 일이고 얘 하면은 이에이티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어, 이티의 제곱 되겠네. 정리하면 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티 플러스 이는 영이지. 자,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으니까 뭐야? 이거에 t가 접점이잖아. 두 개의 해를 갖는다는 얘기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럼 뭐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짝수 공식인 사분의 d를 써서 a의 제곱 마이너스 어, a, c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자, a제곱이 이보다 크게 되니까 a 마이너스 루트 이, 자, a 플러스 루트 이로 인수분해가 돼서 따라서 답은 a가 루트 이 또는 a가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
자, 필수 예제 오 번 보면 자, 두 곡선이 한 점에서 접할 때 자, 상수 k의 값을 구하는 거야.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긴 애하고 이렇게 생긴 애가 있었을 때 y는 에프엑스라는 애하고 자, y는 지엑스라는 애가 있는데 한 점에서 접한대. 그러면 자, 여기 a, fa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서는 자, a, ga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요 점이 같으니까 에프에이하고 지에이가 같고 그 다음에 요 접선에서의 뭐야? 접선의 기울기가 같으니까 에프아와 지아가 같다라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 엘엔 엑스라고 할게. 그러면 접점은 a, 어, 이 ln ln a 이 ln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를 자, 케이엑스 제곱이라고 하니까 이거하고 뭐하고 같다고? 자, k a 제곱하고 이렇게 같은 게 식이 하나 나온 거고. 자, 미분하면 f prime x는 자, x분의 이가 될 것이고 g prime x는 자, 이 케이 엑스가 되겠지. 그래서 자, a분의 이하고 이 케이 에이하고 같겠지. 자, 그러면 자, 케이에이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일 이렇게 되네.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니까 이 ln a는 자, 이게 일이니까 ln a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따라서 a는 exponential 이분의 일이 되겠네. 자, exponential 이분의 일이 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k는 자, a 제곱분의 일이니까 자, 요거 제곱해 주는 거잖아. 그럼 exponential이네. 자, exponential 분의 일이 내가 구하려는 k 값이 되겠네. 자, 자, 세 번째 매개 변수를 나타내는 곡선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x가 t에 관한 문자로 돼 있고 y도 t에 관한 문자로 돼 있을 때 자, t, t는 a에 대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어, 미분계수를 이용을 해서 dy dx 하니까 얘를 dy dt를 하고 분모는 자, dx dt를 해서 뭐야? 얘를 구해야지. 그 다음에 에프에이 접점을 A라 그랬을 때 에프에이와 지에이를 구하게 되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그게 X좌표, Y좌표 접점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자, 필수 예제 육 번 보면 매개변수 t로 나타내는 x하고 y에 대했을 때 t가 마이너스 일에 대응되는 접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럼 접점을 먼저 구하면 접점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니까 일 플러스 이가 돼서 삼, 여기다도 마이너스 일 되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접점 나왔으니까 뭐야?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돼. 뭐 dy dx만 구하면 되니까 얘는 어떻게 구한다? dy dt dx dt를 통해서 구하면 된다는 얘기지. 자, dy dt는 미분하니까 이거 삼이네. 얘는 뭐가 돼? 이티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여기다가 뭐? t에다가 뭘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야. y 마이너스 와이원은 m에 x 마이너스 엑스원을 통해서 구하면 되지. y 플러스 일, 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구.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오가 되겠네. 자, 이게 내가 구하려는 접선의 방정식이지.